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성도님, 평화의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의 거룩하심을 찬양합니다. 주님의 은혜로우심과 그 놀라우신 능력을 경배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은 주님의 사랑으로 이렇게 말씀 앞에 섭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며 주시는 말씀이 저희들의 나아갈 길을 밝혀주시고 또 세워주시고 거룩한 길로 이끄시는 진리와 생명의 가르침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삼십오 장 일 절에서 십구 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을 모으고 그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령하사 행하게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엿새 동안은 일하고 일곱째 날은 너희를 위한 거룩한 날이니 여호와께 엄숙한 안식일이라. 누구든지 이날에 일하는 자는 죽일지니 안식일에는 너희 모든 처소에서 불도 피우지 말지니라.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일이 이러하니라. 이르시기를 너희의 소유 중에서 너희는 여호와께 드릴 것을 택하되 마음에 원하는 자는 누구든지 그것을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릴지니 곧 금과 은과 놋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과 염소털과 붉은 물들인 숫양의 가죽과 해달의 가죽과 조각목과 등유와 및 관유에 드는 향품과 분향할 향을 만드는 향품과 호마노며 에봇과 흉패에 물릴 보석이니라. 무릇 너희 중 마음이 지혜로운 자는 와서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것을 다 만들지니 곧 성막과 천막과 그 덮개와 그 갈고리와 그 널판과 그 띠와 그 기둥과 그 받침과 증거궤와 그 채와 속죄소와 그 가리는 휘장과 상과 그 채와 그 모든 기구와 진설병과 불 켜는 등잔대와 그 기구와 그 등잔과 등유와 분향단과 그 채와 관유와 분향할 향품과 성막 문의 휘장과 번제단과 그 놋그물과 그 채와 그 모든 기구와 물두멍과 그 받침과 뜰의 포장과 그 기둥과 그 받침과 뜰 문의 휘장과 장막 말뚝과 뜰의 말뚝과 <laughs> 그 줄과 성소에서 섬기기 위하여 정교하게 만든 옷 곧 제사 직분을 행할 때에 입는 제사장 아론의 거룩한 옷과 그의 아들들의 옷이니라. 아멘. 자, 오늘 말씀은 어, 이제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다시 한번 안식일에 관한 규례를 그들에게 선포하게 합니다.
아, 모세는 온 이스라엘 회중을 모으죠. 그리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명령하신 것을 너희에게 전하겠다 하시면서 예, 바로 예, 안식일 규례를 말씀합니다. 이 절입니다. 엿새 동안 일하고 일곱째 날은 너희를 위한 거룩한 날이니 여호와께 엄숙한 안식일이라. 누구든지 이 날에 일하는 자는 죽일지니 안식일에는 너희 모든 처소에서 불도 피우지 말지니라. 자, 짧은 두 구절이지만 어, 어제 본문에도 나왔고요. 계속해서 지금 안식일 규정이 예, 반복되고 있음을 봅니다. 그만큼 안식일은 어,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주신 매우 매우 중요한 그러한 규례였습니다. 자, 이 절에서의 안식일을 너희를 위한 거룩한 날이라고 됐어요. 너희를 위한. 그러니까 안식일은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들에게, 자녀들에게 그들을 위해 제정해 주신 거룩한 날임을 알 수 있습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엄숙한 안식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이날에 일하는 자는 죽이라고 말씀하죠. 어, 일하는 자는 죽이라. 이거는 뭐 엄청난 어, 말씀이죠. 그러니까 일하면 정말 어, 죽여야 했어요. 모세가 실제로 그러한 어, 형벌을 내린 적도 있고요. 예, 안식일은 모든 처소에서 불도 피우지 말지니라. 자, 불도 피우지 말라라는 것은 어, 실제로 그 음식을 해먹는 것을 말합니다. 이제 아궁이에 우리도 예전에는 불을 태워서 이제 음식을 어, 하게 되는데 이것을 노동으로 간주했기 때문입니다. 노동으로. 그러면 안식일에 어떻게 먹나요? 네, 그 전날 모든 어, 음식 재료나 이 모든 것들을 다 준비해서 어, 안식일은 어, 일하지 않고 불을 피우지 않고 하루를 보낼 수 있게 준비하는 것이죠. 자, 안식일 규례는 우리 앞에서 보았지만 오늘 말씀에는 나오지 않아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천지 창조하실 때 제칠 일에 쉬셨음이니라. 그래서 하나님의 창조와 연결이 됩니다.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 있을 때에는 포로로 있었기 때문에 그들에게 이러한 쉴 날이 없었어요. 그러나 이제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해내시고 자유민이 되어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성막을 건설하게 하는 이 일을 준비케 하시면서 그들에게 주신 놀라운 은혜의 쉼입니다. 그러므로 안식일은 하나님의 창조의 역사에 참여하는 것이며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신 구원의 징표가 되며 그들에게 약속하신 언약의 기념일이 되는 셈이죠. 이제 바로 사 절부터는 성막을 세우는 일에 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요. 그만큼 성막 세우기 전에 다시금 안식일을 말씀하시고 그 말은 성막을 세울 때에도 안식일에는 쉬는 겁니다. 성막은 안식일에도 쉬는 거예요. 세우지 어, 일하다가 그날은 다 멈추는 것이죠. 왜냐하면 성막을 세우는 목적은 하나님과의 교제이고 하나님과의 관계이고 또 하나님을 향한 진정한 제사와 예배를 위한 것이기 때문에 그 모든 것의 초점은 또한 하나님께서 안식일을 주신 안식일 준수와 연결이 되기 때문이죠. 자, 사 절입니다. 여호와께 드릴 것들인데요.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일이 이러하니라. 자, 하나님께서 무슨 일을 말씀하셨나요? 오 절, 너희 소유 중에서 너희는 여호와께 드릴 것을 택하되 마음에 원하는 자는 누구든지 가져다 여호와께 드릴지니. 자, 이제 하나님께 드릴 것을 여기서 예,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하나님께 드릴 것은 이제 성막을 어, 짓도록 설계도를 다 말씀해 주셨죠. 그리고 성막을 이제 짓게 될 때에 성막을 짓기 위한 재료들입니다. 이 재료들을 전부 하나님의 백성들, 곧 택하신 이스라엘 백성들의 헌금으로, 봉헌으로, 드림으로 세워지는 것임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어, 모세에게 것들을 가져오라는 겁니다. 그런데 원하는 자입니다. 마음에 원하는 자, 자발적인 헌신과 헌금이죠. 자발적인 드림입니다. <clears throat> 곧 금, 은, 노, 청색, 자색, 홍색 실, 아, 베실, 염소털, 붉은 물을 들인 가죽, 해달의 가죽, 그러니까 전부 성막을 짓는 데 필요한 재료들이 쭉 나오고 있어요. 이미 우리가 보았던 말씀이죠. 이십오 장에서도 나왔던 말씀이고요. 그 이후에 어, 주셨던 그러한 모든 말씀, 뭐 홍마노, 에봇, 흉패, 거기에 붙일 보석, 어, 이 모든 것들을 다 어, 즐거운 마음으로 자원하는 대로 가져오라. 이것들이 여호와께 드릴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자, 십 절부터는 이렇게 물건이 드려지면, 헌금이 되면, 헌물이 되면 이제 이것으로 성막을 지을 때에 필요한 인력이죠. 특별히 아, 십 절에 보니까 무릇 너희 중에 마음이 지혜로운 자는 와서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것을 다 만들지니. 이미 우리는 앞에서 하나님께서 어, 택하신 자를 지혜롭게 하시고 지혜를 주셔서 이 일을 감당하게 하시겠다고 했고요. 이미 사람도 지명했죠. 감독관이 어, 누구였습니까? 바로 브살렐 오홀리압이라고 한 사람이죠. 브살렐을 세워서 그래서 그를 통하여서 이 모든 공사 감독을 하게 합니다. 그리고 그들이 만들 것은 십일 절부터 십구 절까지 다 나오죠. 성막, 천막, 덮개, 갈고리, 증거궤, 속죄소, 휘장, 뭐 불 켜는 등잔대, 등유, 분향단, 분향할 향품, 성막문, 휘장, 뭐 전부 앞에서 나왔던 것, 어, 이 모든 목록이 쭉 다시 한번 반복되고 있는 것이 오늘의 말씀이에요. 그래서 맨 마지막에 제사장이 입을 옷까지도 이들이 다 만들도록 하였습니다. 자, 이것이 오늘 말씀이죠.
자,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는 아, 안식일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안식일의 진정한 의미를 지켜야 한다. 안식일은 예수님과 바리새인들 또 종교 지도자들과 첨예하게 부딪혔던 가장 핵심이 안식일이었어요. 그들은 예수님이 안식일을 지키지 않는다고 하였고, 아니다, 예수님은 내가 안식일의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다 라고 하시면서 오히려 예수님은 안식일을 완성하시는 그 의미를 성취하시는 것임을 선포하신 적도 있습니다. 우리는 안식일의 그 진정한 의미를 지키는 삶을 살아야 한다. 안식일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주인이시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주인. 내가 일할 때의 경제활동, 하나님이 모든 재물의 주인이시다. 내가 살아가는 삶의 모든 길에 하나님이 주인이시다. 안식일은 멈추어 쉬는 겁니다. 쉰다는 것은 내가 하기를 멈춘다는 것이에요. 그런데 어떻게 멈출 수 있어요? 하나님이 다 이루심을 신뢰하기 때문에 멈출 수 있어요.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고서는 멈출 수 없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실 때 쉼을 통해서 우리의 삶이 계속 창조적인 삶이 되도록 우리를 지으셨어요. 하나님께서 우주 만물을 지으실 때에도 제칠 일에 쉬시니라. 하나님이 피곤하셨기 때문일까요? 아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안식일을 지키도록, 안식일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 본을 보여주신 것이 바로 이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주인 되심을 안식일의 의미로 잘 지켜야 한다. 지금 우리는 주일을 지키죠. 그리고 어, 쉼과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러한 기쁨의 노동을 하는 날로 우리는 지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진정한 안식일의 의미를 되살려야 되겠다. 다음으로 우리는 쉼이라고 하는 가치를 다시금 되새겨야 합니다. 삶에서 쉼, 노동에서 쉼은 노동만큼이나 중요하고 쉼 없이 노동은 불가능합니다. 노동은 쉼으로 완성된다. 이렇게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쉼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신 그 방식을 따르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 몸을 만드실 때 쉬지 않고 일할 기계로 만들지 않으셨어요. 우리가 쉬어야 할 것임을, 쉼을 통해 무엇인가요? 모든 삶을 멈추면, 우리가 멈추면 생각하고 보게 됩니다. 멈춰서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고 구속의 하나님을 생각하고 내 삶의 길을 생각하고, 우리는 멈춤을 통해 재충전이 되는, 또 새 힘을 얻는 그러한 아주 중요한 시간을 가지게 되는 것이죠. 이 시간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과 관계가 더 깊어지고 회복이 되며 우리의 영적 성장을 이루어가게 됩니다. 멈추면 보인다. 바로 안식일의 의미입니다. 또한 우리는 하나님께 드림이 얼마나 중요한가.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헌물함으로 그 헌물을 통해 성막 세우기를 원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어디 엄청난 것을 기적적으로 보여주시는지 제공해 주신 것이 아니라 백성들의 마음으로 짓기를 원하셨어요. 이것이 우리에게는 너무도 중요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몸인 우리 교회를 세워갈 때 우리의 마음이 모여져 세워지는 겁니다. 우리의 정성이 모여져 세워지는 겁니다. 우리의 드림과 헌신과 헌금으로 세워지는 것이죠. 이것은 너무도 중요한 것입니다. 드림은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헌신의 척도가 되기도 합니다. 특별히 지금 우리는 자본주의 시대에 살고 있고 돈이 모든 것의 기준이죠. 돈이 모든 것의 목적이죠. 이런 때에 우리가 하나님께 드린다. 이것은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드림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께 우리의 사랑과 헌신을 온전히 고백하며 이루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가 자원하여 기쁨으로 드리기를 원하셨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지혜로운 자를 세우셔서 일하게 하시죠. 하나님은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다 우리에게 은사와 능력을 주셨어요. 우리는 누구나 다 은사가 있고 또 능력이 있고 경험이 있고 재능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고 거룩한 교회를 세우는 일에 은사를, 경험을, 능력과 모든 것들을 마음껏 사용해야 한다. 이것이 우리가 사역자로 살아가는 삶입니다. 우리는 각각 하나를 이루는 지체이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나 혼자서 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모여서 하나님이 주신 것에 따라 헌신할 때 우리는 살아있는 거룩한 복된 행복한 믿음의 공동체를 세워갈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 거룩한 산제물로 드려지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늘 주님의 은혜와 말씀 안에서 바르고 거룩하게 우리 자신을 세워가는 그런 복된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사랑과 은혜로 저희들을 불러주시고 또 말씀을 주셨습니다. 주님, 오늘 사는 동안 저희 모두 하나님이 주인 되심을 잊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가정생활, 사회생활, 경제생활, 모든 살아가는 삶의 주인은 하나님이시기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규칙을 따르며 하나님께 온전하게 거룩하게 드려지는 삶에 승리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도 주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우리의 삶이 복되고 거룩하고 온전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